시혜야, 우선은 영상은 선생님, 아, 영상이 아니라 미안해. 수업 자료는 선생님한테 하윤이한테 전달했고, 그 다음에 봤을 때 이거 꼭 문제 다 풀고, 문제 꼭 다 풀고 그 다음에 영상 봐줘야 돼요. 선생님이 생각했을 때 적절한 시험 시간은 1시간이 베스트인데 시간이 좀 걸린다라고 하면 1시간 30분 이내에는 꼭 풀어주세요. 이거 본인 스스로 풀어야 돼, 얘들아. 지금 선생님이랑 다시 한번 할 건데 얘들아, 여기 틀린 개수 한 페이지에 몇 개인지 적어주시고요. 여기다가 얘들아, 이렇게 형광펜 쳐놓을게요. 이렇게 형광펜 쳐놔. 까먹을까봐 얘기하는 거예요. 오답은 기본적으로 수업 자료 보면서 오답 해주시고요. 모르는 단어 셀프보카에 정리했는지 확인해 주시고요. 각 페이지에 틀린 개수, 마지막 복습. 최소한 4회독은 들어가야 된다라는 거고요. 선생님이 1회차기 때문에 여기 주제 다 넣어놓은 거예요. 회차가 반복될수록 제가 맨 위에 있는 주제도 뺄 거예요, 얘들아. 아시겠죠, 얘들아? 일단 글의 주제는요. 우리가 의도적으로 아침 일과 정립을 통해서요. 자기 통제력과 생산성을 높여서요. 잠재력과 목표 달성을 이끕니다라는 거. 우리 어떻게? 의도적으로 아침 일과 정립을 합시다라는 거였죠. 이해됐을까요, 얘들아? 만약에 너가 의도적으로 설정을 한다면요. 루틴인데요. 하루를 시작하는 루틴이에요. 너가 원하는 대로요. 그렇게 되면 너는 어떻게 됩니까? 큰 걸음을 내벗는 것이다 라는 거야. 무엇을 향해서요? 삶의 나머지 부분을 대해서요. 어떤 삶의 나머지 부분이 되는 거야? 너가 하고 싶은 대로요. 너가 원하는 대로 그런 쪽으로 하고 싶은 방식으로 보내는 쪽으로 커다란 발걸음을 내딛는 삶이 될 거다라는 거예요. 모르는 단어 있으면 지금 질문하시고요. 얘는 맞았고 얘는 틀린 건데 틀린 이후에 선생님이 이렇게 체크해 놓은 거예요. 두 번째 문장이 틀린 이유는요. trivial, 사소한이란 단어 때문에 틀린 거죠. 사소한 변화가 아니라 어떻게 되라? 큰, 큰 발걸음을 내딛게 된다라는 거죠. 여기까지 했을까요? 너 친구들 갔을 때 안 되는 부분에 X 치시고요. 내가 틀렸으면 다시 한번 봐주셔야 돼요, 얘들아. 즉 얘들아, 무엇이 우리가 어떻게 우리 아침을 루틴을 보내는지가 바로 리트머스 시험지입니다 라는 거야. 뭐에 있어서 얘들아? 우리의 자제력 정도에 있어서요. 우리는요, 따르고 있는가? 라고 했을 때 미리 설정된 그런 루틴을 따르고 있나요? 라는 거고요. Spontaneous 얘들아, 즉흥적인 이란 뜻이죠. 즉흥적인 거 아니고 유연한 거 아니고요. 어떻게 하는 얘들아? 이러한 미리 정해진 루틴은요, 만든다고요. 우리를 어떻게 보어 자리여서 부사 못 쓰기 때문에 형용사 온 거예요. 우리를 보다 효율적으로 만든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얘들아, 요렇게 병렬 구조죠, 얘들아. 그리고 우리는 하게 한다라는 거. 이렇게 미리 정해진 루틴은요, 우리가 뭐 하도록 allow했기 때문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뭐가 온 거다? to부정사 온 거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죠. 이해됐을까요? 즉 우리가 미리 정해진 루틴으로 우리가 효율적으로 인생을 살고 있는 건지 아니면 얘들아, 어떻게 우리가 randomly하게 막 스크램블, 마구잡이로 막 서두르는 건지요. 집에 막 서둘러서 나아가든지요.
여기까지 됐을까요, 얘들아? 즉 이렇게 플러스로 나아가는지 너 마이너스로 나아가는지 내가 물어볼게 라는 거죠. 즉 우리가 하루를 어떻게 접근하는지가요. 하루를 어떻게 시작하는지는 드러냅니다. manifest는 드러내다라는 뜻이죠. veil은 베일에 쌓이다 해서 아니고요. 무엇을 얘들아? 우리 루틴의 힘을 드러낸다라고 해서요. 원문은 원래 reveal이 나왔는데 단어는 제가 조금씩 변형시킨 거예요. 즉 우리가 하루를 어떻게 시작하는지가 드러냅니다 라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뭐 할 수 있으면 얘들아, 우리가 인생을 효과적으로 지금 뭐 이용해서요. to부정사 to부정사 되는 거죠. 우리가 될 수 있는 모든 것에 다다를 수 있으면요. 즉 우리가 될 수 있는 모든 것에 더 가까이 가려면 우리는 만들어야 되는데 좋은 습관을 만들어야만 합니다. 어떤 좋은 습관이 되는 거야, 얘들아? 좋은 습관인데 얘들아, allow 목적격 보어로 to부정사 이렇게 온 건데 to부정사 떨어졌어서 이 친구를 분리부정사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뭐 할수록 하루의 시작을 이용할 수 있도록 가장 효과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습관을 만들어야만 합니다 라는 거죠. 이해되었을까요? O to부정사는 뭐뭐 해야 된다라는 거고요. constructive는 건설적인이라는 뜻이죠. 우리는 건설적인 루틴을 만들어야 된다라는 거고요. indispensable은 중요한이죠, 얘들아. indispensable 중요한. dispensable은 없어도 되는 이라는 뜻입니다. 참고로 창의고 1학기 1차 시험 때 indispensable이라는 단어 나왔어요, 얘들아. 중요하다라는 거야. 가주어 진주어죠. 우리가 긍정적인 daily 패턴을 만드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여서 이런 것이 중요합니다라는 거죠. 만약에 얘들아, initiate는 시작하다가 되는 거고요. abolish는 폐지하다가 된다라는 거야. 모르는 단어 쓰면서 가세요, 얘들아. initiate 시작하다, abolish 폐지하다. 우리가 만약에 시작한다면요. 좋은 습관 만들기를 시작한다면요. 우리의 morning routine을 잘 이용할 수 있는, 그렇게 되면요. 우리는 실행하다라는 뜻이에요, 얘들아. execute 실행하다. 우리는 실행할 수 있습니다라는 거야. 원래 친구들 원문에서는 achieve 나왔었습니다. Realize인가 나왔는데 제가 바꿔놓은 거예요, 얘들아. Execute. 어떻게 우린 실행할 수 있습니다라는 거. 우리의 완전한 잠재력을 실행할 수 있다라는 거야. 이해되었을까, 얘들아? 다음 글의 주제로 적절한 것을 고를 때요. A, C번이고요. B번이 안 되는 이유는 뭐가 돼야 돼? without이 아니라 with가 돼야 되고요. unstructured가 아니라 어떻게? structured가 돼야 돼요. 여기까지 됐을까요? 얘들아, command는 명령이란 뜻이죠. 명령이란 뜻이고요. deliberate는 의도적인이란 뜻이 되는 거고요. flourish는 번성하다, 번영하다라는 뜻이 되는 거고요. yield는 만들다, 생산해내다가 되는 거죠. 만들다, 생산해내다. 여기까지 했을까요, 아기들? 오케이. 얘들아, 모르는 단어 지금 체크, 틀린 개수 쓰세요.
이거는 얘들아 뭐 잘 훈련된 이란 뜻입니다. disciplined는 잘 훈련된. 틀린 거 개수 쓰세요. 개수를 쓰라는 이유는 얘들아 뭐 선생님한테 보여주기 위한 그런 목표가 아니라 스스로 내가 이 지문에 대한 숙달이 어느 정도 되는가 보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오케이. 그럼 넘어와서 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스트라디바리우스의 바이올린의 특별한 음색 비밀은요, 소빙기 당시에 기후변화로 인해서 형성된 특별한 얘들아 체크할게요. 조밀한 목재에서 비롯되었다라는 거죠. 얘들아, 뭐 바이올린인데 이 사람에 의해서 만들어진 바이올린은요, 특별한, typical은 전형적인이죠. 특별한 의미와 높은 가치를 지녀왔습니다라는 거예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동의합니다라는 거예요. 이 바이올린이 최고의 deficient는 얘들아 결함이 있는 이라는 뜻이죠. 최고의 소리를 만들어낸다는 것에 동의하지만 nobody, 아무도 그 이유를 설명하지 못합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연구는요, 최근에 그 가능한 답변을 떠올렸는데 그 이유가 무엇이다? 바로 기후다라는 거죠. 가능한 답변의 이유는 기후였습니다라는 거죠. 즉 이 시기인데요. 종종 일컬어지는 거죠, 얘들아. 뭐 소빙기라고 일컬어지는 그 시기에서 만들어졌다라는 거고요. 뭐 때문에 얘들아? 이례적인 추위야 짧은이라는 뜻입니다. 유난히 춥고요. 성장할 수 있는 시기가 짧았기 때문에 나무들은 다르게 자랐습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얘들아? 보다 얘들아 얘들아 미안해요. 나이테가 훨씬 더 가늘고 그리고 어땠습니까? 훨씬 더 조밀했다라는 거야. 나이테가 얘들아 가는 거예요. 이해했을까요? 나이테가 가늘고 훨씬 더 조밀했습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목재는요, 얘들아 미안해요. particular 체크. 즉 이런 특별한 나무로 만들어진 거죠. 그다음에 믿습니다. that 이하라는 것을 믿어요. 이렇게 조밀한 목재가요. 지금 뭐 전치사의 목적어로 나온 명사절입니다. what은 두 가지 조건만 충족하면 된다 그랬어. 첫 번째 명사절, 뒷문장 불완전해서 주어가 빠진 거죠. 즉 이 바이올린에게 특별한 소리를 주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주제로 적절한 거는 BC번이 되는 거예요, 얘들아. Surpass는 능가하다 라는 뜻이요. Surpass는 능가하다. 그다음에 stem from은 기원하다. Extraordinary는 뛰어난, 특별한이 되는 거고요. 되었을까요, 얘들아? 오케이. 봤을 때 틀린 부분 일단 봤을 때 보면 얘들아 모르는 단어 있는지만 볼게요, 얘들아. 어쿠스틱은 소리의 란 뜻이고요. 얘들아, 처음에는요 왜 이렇게 좋은 소리를 내는지 몰랐어요. 뭐 이미 이런 분명한 결론에 다다랐다라는 거 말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봤을 때 compact는 얘들아 compact 했을 때 compact quality 체크할게요, 얘들아. 이게 얘들아 원래는 뭐 수축한, 작은 이런 뜻도 있고요. 촘촘한 이라고 써놓을게요. 촘촘한, 다부진, 촘촘한, 다부진, compact한, remarkable 놀라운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broad는 넓은이었죠. 나이테는 근데 얇았습니다. 넓은 게 아니라고요.
나머지는 해석 가능한 정도에서 넘어갈 거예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틀린 개수 쓰세요, 얘들아. 틀린 개수. 이해되었을까요? 오케이. 그러면 가서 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감정을 억누르지 말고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받아들여야만 합니다. 라는 거예요. 빈칸에 올 수 있는 단어들이요. 얘들아, 나머지 다 억제하다라는 뜻입니다. liberate, 자유롭게 하다. disclose, 드러내다. 그다음에 let out, 풀어주다. 내가 쓸 때 retain, 유지하다라는 거죠. 가지고 있다, 유지하다. 나머지 다 억제하다라는 뜻입니다. 억제하다요. 억제하다라는 뜻입니다. 모르는 단어 형광펜 쳐놓으세요, 얘들아. 즉 우리는요, 우리의 감정을 억제합니다라는 거야. 왜냐면 우리는요, 길러져 왔기 때문에요. 믿도록요. 뭐라고 믿도록, 얘들아? 어떤 감정들이 있냐면요. 뭐 원래 unacceptable 이란 뜻이죠. 받아들일 수 없는 이란 뜻이어서요. 친구들, 원래는 unacceptable. 받아들일 수 없는 그런 감정들이 있다고 우린 믿어져 길러져서 믿었 다시 얘들아, 미안해. 믿으며 자라왔다라는 거죠. 우리들 몇몇은요, 배웠습니다라는 거야. 이런 감정들이 unacceptable이랑 다 동의어죠, 얘들아. 허용 불가능한 이란 뜻이죠. 허용 불가능한. 어떤 모든 감정들이 허용 불가능하고요. 몇몇 사람들은요, 특정한 감정들이 얘들아, 뭐 불가능하다라고 배운 거야. 어떤 사람들은 야, 감정 모든 감정이 있어서는 안 돼. 모든 감정이 있어서는 안 돼. 좋고 나쁜 거 이런 거 다 없어야 돼. 반면에 어떤 사람들은 뭐 부정적인 감정만 없으면 돼. 이런 식으로 우린 배워져 왔다라는 거야. 사실상요, 우리가 어떤 종류의 감정이든지 간에 잘못된 건 없습니다라는 거예요. 누군가가 너한테 요청을 하는 거야. 야, 너 슬프거나 화내지 마 라고 하면 불가능한 것을 요청하는 것입니다 라는 거예요. implausible 불가능한, plausible 가능한 이란 뜻입니다. 이해했을까요? 불가능한 것을 요청하는 거예요 라는 거예요. 얘들아, 너는요, 부인할 수 있어요. 어떤 감정을 얘들아? 지금 having의 목적어가 빠진 목적격 관계대명사로 쓰인 거죠. 너가 겪고 있는 감정을 부인할 수 있어. 선생님이 누구 좋아하는데 아, 아니야 아니야, 나 걔 좋아하는 거 아닌 것 같아 라고 부정할 수는 있지만 얘들아, 사실상 좋아하는 감정이 막 생기는 건 부인 감정이 생기는 건 어떻게 멈출 수가 없다고요. 감정 자체는 부인할 수 있어, 얘들아. 나 걔 좋아하는 거 아닌 것 같아 라고 말할 수 있지만 너는 그 감정이 생기는 것 자체는 뭐 할 수 없다? 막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얘들아, 그래서요, 그 감정이 뭐 지나가기 위해서는요. 즉 자연스럽게 얘는 감정이 사라져야 되잖아, 얘들아. 항상 화난 감정이 있을 수는 없어. 항상 좋은 감정이 있을 수는 없어요. 이런 감정이 지나가기 위해서는요. 뭐 감정이 필요한 모든 것은 이어서 동사 is입니다. 모든 것일 때 동사 is 취급합니다. 바로 인정되어야 되고 확인되어야 됩니다라는 거예요. Approve는 맞는 단어죠, 얘들아. 얘는 맞지만 얘가 틀려서 그래요. 챌린지는 도전하다라는 뜻이어서 틀린 거죠. Approve는 확인하다, 인정하다라는 뜻이죠. 그리고 페이드가 얘들아, 지나가다 사라지다라는 뜻이죠. 지나가다 사라지다. 어쨌든 감정이 지나가줘야 된다고요.
이해했을까요? 그래서 나머지는 다 맞는 단어고요. Willingness는 우리의 의지다라는 거죠. 즉 우리의 의지가 필요합니다라는 거야. 어떤 의지, 얘들아? 그 감정을 알아차리고 그냥 그게 그거일 수 있는, 다른 게 아니라 그 감정을 그냥 그대로 인정하는 그런 의지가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이해됐을까요? 오케이. 그래서요, 너에게 그냥 이렇게 말하는 것은요. 감정을 인정해서 내 감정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야. 나 화가 났어 이렇게 얘기하는 건요. 진짜 좋은 시작이다라는 거예요. 화가 났어 말하고 말하는 건 진짜 좋은 시작이다라는 거야. 뭐뭐 하게 하세요라는 거고요. esteem은 존중하다. 친구들, 원래 본문에는 respect 나왔습니다. belittle은 little에서 온 거야. 우성이 쓰고 있어? 갔을 때 하찮게 만들다라는 거죠. 하게 하세요라는 거예요. 그 감정을 존중하세요라는 거죠. 주제로 적절한 것은요, 얘들아. 지금 인정하는 것이 좋은 거고요. suppress는 억압하다라는 건데 억압하는 게 유용한 거 아니고요. 갔을 때. 그다음에 얘들아, 갔을 때 negative 아니죠. Negative한 감정을 피하는 게 아니죠. avoid도 X 하나 칠게요. 얘들아, 4번에 갔을 때 듣는 것은요. 감정을 뭐 하세요? 화나거나 짜증나는 감정을 피해 라고 듣는 것은 현실적이다 아니요. 너 화내지 마 라고 하는 거 비현실적이다 라고 했었죠. 이해했을까요? 4번이 틀린 이유는 이 단어들 때문에 틀린 거죠. 이거 비현실적이기 때문에 안 된다 라고 얘기한 거예요. 갔을 때 모르는 단어 혹시 있을까요, 얘들아? 괜찮을까요? 틀린 개수 적으세요, 얘들아. 틀린 개수.
네.
응.
전 페이지에 모르는 단어.
어떤 거?
그 위 페이지.
아, 윗페이지 4페이지. 네.
7번 TF의 elusive요.
그거 착각하는 걸 뭐라 그러지, 얘들아? 아, 얘들아, 찾기 힘든 이렇게 써놓으니까 그러니까 달성하기 힘든, 뭐뭐하기 힘든. 또 있을까요, 아기들 단어? 되었을까요? 오케이. 넘어가서 보도록 할게요, 친구들. 오케이.